덱스요.
아, 네.
진짜 잘생기셨다. 잘생기셨어.
잘생겨졌었는데.
잘생기셨어.
원래도 잘생겼죠. 잘생겼죠.
원래 아는 사이였어.
아니, 원래 알죠. 이제 군대 쪽인데. 잘생겼는데 군대 쪽은 뭐야?
아, 뭐 제 직속 선배는 아니긴 한데.
직속은 아닌데 같은 바다 쪽에서.
같은 군대 나오셨어요?
근데 진짜 잘생겼는데 손 악수를 했는데 손에 굳은 살이 막.
아이, 무슨 말씀을 지금.
운동 엄청 하셔가지고.
형은 엄청 부드럽거든.
나 부드러워. 완전.
애기손,
고사리손. 고사리손이라.
사람들이 손이 왜 이렇게 크냐고.
고사리손.
알지? 젤리손.
예, 풍성한 마음으로 먹으면 됩니다.
양갱 아니야, 양갱?
커피 젤리.
나 너무 좋아.
자, 오늘 여러분이 좋아하는 커피 젤리 준비 덱스요와 함께할 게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세 중에 대세 핫한 세 분에게 어울리는 맞춤 게임으로 준비했고요. 예, 짤출차입니다. 이 짤의 출처를
오케이.
아, 나 이런 거 너무 잘 알아.
나도 이런 건 잘해.
잘 사용하죠. 잠시 후에 LED 화면에요. 온라인에서 자주 쓰는 짤이 뜹니다. 짤 출처가 어딘지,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프로그램 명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 어려워 이거. 아.
자, 어려워요. 신동엽 씨 짤 이런 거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좀 짤보다는 이제 짧은 촬영.
짤.
짤찰.
짤.
주머니에는 짤짤이.
탱구가 저렇게 짜증을 낼 줄 몰랐네. 커피 달라고.
커피를 자꾸 꼽을 쳤잖아요.
왜냐면 카페인 좀 먹어놔야 되거든요. 첫 번째 짤이 기다리겠습니다. 주세요. 많이 다쳤어요. 많이 다쳤어. 자, 많이 다쳤어요. 많이 다쳤어. 자, 딘딘.
저기잖아요.
미안하다, 사랑한다.
드라마에 맞춰.
다시 한번.
여기 쉽다고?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니, 피가 저렇게 나는데?
특수기호 있습니까?
에?
특수기호.
미안하다, 쉼표, 사랑한다, 점.
키. 키.
미안하다 쉼표 사랑한다.
뒤에는 없어요?
없어요.
신! 정답입니다. 신 창피. 신! 정답입니다. 신 창피해요. 아, 신 창피해. 아주 창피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아주 부끄러운 타이밍이었어요. 아, 딘딘 좀 아쉽겠어요.
아, 좀 아쉽습니다. 예.
베스트 베스트.
어때?
자, 키.
그 쌉쌀한 거랑 밑에 단게 받쳐주니까 궁합이 잘 맞아요.
에스프레소.
라떼에 더 디저트화라고 해야 되나?
라떼 디저트.
커피 진짜 좋아하는데.
탱구 무조건 먹어야지.
내 거, 내 거.
다음 문제 주세요. 오열.
디딘!
자, 오열 나왔습니다. 오열.
디딘!
자, 오열 나왔습니다. 오열짜리입니다. 오열짤. 디딘.
해바라기, 해바라기.
실패.
아니라고?
해바라기 아니야.
아니에요. 해바라기 아니에요. 이 넓이가 다르잖아요.
머리가 길어.
조금 더 작아요.
머리가 길어.
네.
뭐지?
아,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가보고 싶다.
태연!
3.
하버드대.
30% 정답.
하버드.
30% 정답.
넉살!
넉살.
하버드 대학에서 생긴 일.
그거는 좀 많이 섞였다. 아, 실패.
딘딘.
딘딘.
카이스트.
완전 실패. 신. 신. 신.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
여러분, 하버드대에서 사랑이 펼쳐집니다.
하버드대 love.
태연.
또 태연.
하버드 in Love.
지금 태연이 얘기한 건 제목에 다 들어가요. 딘딘.
Love in Harvard.
세 글자가 비어요. 세 글자가 비어요. 지금 딘딘이 얘기한 거에 세 글자가 비어요. 넉살 예약이에요.
나부터 좀 할게요.
자, 넉살.
Love in Harvard Story. 딘딘.
실패. 딘딘.
Love Story in Harvard.
정답입니다. Love Story in Harvard.
여러분, 잘한다. Love Story 하버드.
김태희 씨랑 같이 나왔잖아요. 야, 이렇게 하면 딘딘이 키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에이스로 급부상하고 한해가 꿈꾸는 위치까지 올라갑니다.
아니, 하버드까지 가서
제일 부러워.
편하게 해, 편하게.
제일 부러워.
아니 하버드 갔는데 울 일이
다음 보여주세요. 자, 혈압 오르는 중. 혈압이 오르는 중. 혈압이 오르는 중. 자, 혈압 오르는 중. 혈압이 오르는 중.
너무 쉽잖아.
덱스 빨랐어요. 덱스 빨랐어요. 정확히 빨랐어요.
신서유기.
실패. 한해 빨랐어. 한해 빨랐어.
신서유기 2.
실패. 신. 신. 잘해야 돼요. 신 잘해야 됩니다.
신서유기
4.
Up.
덱스. 덱스.
덱스.
이렇게 많이 했나?
신서유기 5.
Up. 나래 빨랐어요. 나래 빨랐어요.
신서유기 쉰이랬어요. 쉰.
다운. 넉살. 넉살. 넉살.
치키 치키 치키.
야, 넉살.
아, 게임이니까.
자, 치키.
게임이니까.
왜냐면 우리 모두가 오늘 치킨 세워주기로 했잖아요.
치킨 세워주기로 했는데.
치키. 자, 치킨, 예, 치킨 세워줄게요.
신서유기 6.
아, 근데 6을 이렇게 하는 건 처음 봤어요. 이렇게가 아니고 요에 야, 귀엽다 이거.
귀엽잖아요. 귀엽잖아요.
1부터 가세요. 1부터 가세요.
1, 2, 3, 4, 5, 6.
약속.
정답입니다. 스키.
야, 이게 그렇게 많이 했구나.
맞춰냅니다. 아, 스키가 정답을 맞춰냅니다.
식스야 이게.
축하드립니다. 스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자, 스키까지 먹게 됩니다.
피오 한 달 남았대.
피오 한 달 남았어?
분스 예.
진짜야?
다 했네, 다 했네. 피오 한 달 남았네.
한 달, 한두 달.
한두 달.
다음.
세리?
아, 자, 장도연 씨, 우리 그 나래씨 절친 장도연 씨가 절친 나래 씨가 대상 받고 리액션이 딱 잡혔는데 이 짤이 뜬 거예요.
도연.
2019 MBC 방송연예대상 박나래.
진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면요. 내일 술 먹자, 내가 살게. <laughs> 근데 너무 받고 싶었어요. <laughs> 나래.
나래.
2019 MBC 연예대상.
몇 년도에 정확히 얘기하세요.
아니, 자기가 대상 탄 연도인데 모르겠어?
2020 MBC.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숫자 정확히.
야, 자기 상탄.
본인이 이거는 틀리면 이상해져요.
그래요?
맞춰야 됩니다.
2019 MBC 연예대상.
19야?
실패. 태연. 태연.
2020 MBC 연예대상.
실패.
넉살.
넉살.
2021 MBC 연예대상.
실패. 신.
2019 MBC 연기대상?
연기대상?
실패.
이쪽이었나?
좀 더 늘려야죠. 우리가 뭘 합니까 지금?
네?
나래.
나래.
2019 MBC 방송 연예대상.
이거다.
정답입니다. 방송이 들어갑니다.
맞아.
2019 MBC 방송 연예대상.
2019 MBC.
대상.
MBC.
박나래.
물고기상, 물고기상.
악어의 눈물, 악어의 눈물.
악어의 눈물.
아, 저거 세차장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세차장에 있는 거
그때 절친.
세차장이다.
아, 우리 나래 씨 대상 받을 때 장도연 씨가 같이 울었어요.
맞아.
예, 그 짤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덱스가 서 있네요. 아, 덱스가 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괜찮아요. 한 명 빼곤 다 먹어요. 한 명 빼고.
왜 저를 봐요? 왜?
한 명 빼고.
왜 저를 봐요? 왜 저를 봐요?
본능적으로 안다. 본능적으로.
이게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알아.
아, 저 눈치가 빨라서.
야채끼리 보는 거야.
든든해, 든든해.
자, 요 짤은 놀랐을 때 쓰는 짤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유명하지.
놀랐을 때.
뭔지 바로 알겠다.
그래요?
네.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보여.
똑똑한 척 자밀라 짤 아니야?
주세요.
자밀라 짤?
신!
신.
신!
신.
동엽이 형 모를걸?
이거 진짜 몰라.
3.
차린 건 별로 없지만.
3.
차린 건 별로 없지만.
덱스!
야,
80% 정답. 덱스 빨랐어요. 덱스 빨랐어요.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
정답입니다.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 야, 이렇게 되면은 좀비 버스팀 다 먹어요. 자, 좀비 버스팀 다 먹어요. 야, 지금 이거 좀 보셨어요?
차지불.
아, 그럼요.
아, 좆대꿀.
쥐뚜뿔.
뭐라고요?
족대꾸 하니까 치투뿔이래.
차 투뿔이래, 투뿔이.
차지뿔.
차지불.
차지불.
예, 예.
핫한 친구들 많이 나와서 뭐 조회수가 막 어마어마하고.
맞아 맞아.
저도 나갔었어요.
조회수가 뭐 이렇게 올라가나요?
어마어마하게.
조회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좀비버스 멤버들은 다 앉아서 디저트를 즐기고 있고요. 아, 놀토 멤버들 갑니다. 자, 놀토 멤버들.
나이스니야 이것도 나이스.
다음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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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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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지금 뭐.
아, 치킨, 치킨.
초단위로 표정이 바뀌는 츠키의 무대 썸네일이 떴고요. 이 장면을 놀랄 때도 쓰고 많은 분들이 짤로 쓰는데.
태연.
태연.
MBC. 아니, 다시.
방송
생방송 음악 중심.
전부 실패.
한해. SBS 가요
대제전. 가요 대제전.
자, 실패.
가요 대상. 가요
태연.
태연.
M 카운트다운.
실패. 지금 빛깔을 보세요. 지금 빛깔 보면 방송사보다 빛깔이 다르잖아.
아, 태연,
세윤 빨랐어요.
SBS 생방송 인기가요.
띄어쓰기 정확히 하세요. 띄어쓰기 정확히 하세요.
SBS 생방송 인기 가요.
실패. 지금 문세윤이 얘기한 걸 조금 좀 다이어트 좀 시켜봐요.
태연.
태연.
SBS 인기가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혹시 이 음악 나오면 앉은 자리에서도 표정 계속 바꿀 수 있어요?
아, 네.
한번 해볼게요. 자, LED의 스키의 얼굴을 오픈합니다.
진짜 잘하셔.
자, 갑니다. 음악
어우, 귀여워. 귀여워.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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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바뀐다. 오, 귀여운 거, 섹시한 거, 오, 시크한 거. 우와, 와, 야,
훌륭하다.
지금 키가 보고 훌륭하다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야,
아, 영화 본 거 같아.
자, 우리 놀토의 치키가 또 있죠.
동현이
박나래 갑니다. 박나래.
내가 척키 아니었어요?
자, 세미, 세미 행사 때 우리 했잖아, 행사 때.
아, 세미.
척키.
행사 때 했었잖아. 그렇지. 갑니다. 행사 때 했었어요. 음악 주세요.
귀여워요.
너무 무서워.
뭘 입고 있는 거야?
갑니다. 1, 2, 1, 2, 3, let's go. 이상해. 이상하다. 고장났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여기까지입니다.
오, 예.
아, 나도 하지.
잘한다, 잘해.
참는 것뿐이야, 나도 해.
지금 솔직히 놀랬죠?
와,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마 비교 영상이 많이 뜨겠네요. 예. 다음 보여 주 다음 짤 오픈합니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자, 이게 지금 화나서 상의 탈의하는 성동일 짤로 유명하죠.
성동일 씨요.
자, 성동일 씨입니다. 여러분
머리까지 다 끌어올렸네. 얼굴까지.
근데 성동일 씨 맞죠? 예, 신.
응답하라 1988.
실패. 드라마는 맞습니다. 드라마입니다.
약간 MBC
드라마예요.
응답하라가 아닌데 이거.
짤은 이렇지만 SBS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아 진짜?
롬?
예.
롱이 아니고 로맨스.
로맨스. 야, 이것도 못 들었네.
아, 저게 여주 얼굴을 가려놔서 모르겠다.
한해. 괜찮아 사랑이야?
특수기호 있습니까?
어, 맞아?
특수기호 있어요.
괜찮아 사랑이야? 느낌표 하나.
실패.
신!
신.
괜찮아 사랑이야 물음표.
실패.
넉살!
넉살.
괜찮아 쉼표 사랑이야. 괜찮아 쉼표 사랑이야.
정답입니다. 야, 넉살이 가져갑니다. 넉살이 한해 신동엽을 거친 문제를 가져갑니다. 야, 매일 뺏겼잖아. 매일 뺏겼잖아.
뻔하다 뻔해. 너무 많이 뺏겨갖고.
아, 4명. 라이벌전입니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자, 비호감 짤로 유명하죠?
이게 뭐야?
우리 집에서나 좀 이슈됐어요.
영화 배우신데?
비호감이라고.
이게 뭐야?
한해.
배우로선 쉽지 않은 결단인데 주변의 반응은?
이병헌 씨가 삭발했다 이래야 좀 이슈가 되는 거지. 우리 집에서나 좀 이슈 됐었어요. 비호감이라고 애들이 대머리 빡빡이라고 곁에 오질 않더라고.
한해.
이게 뭐야?
한해.
인간극장?
실패.
세윤.
세윤.
다큐 3일.
실패. 영화를 소개하는 프로그램.
네.
신!
신.
아,
출발 비디오 여행. 출발 비디오 여행.
아.
끝이에요.
동현.
출발 비디오 여행?
끝이야.
실패. 특수기호. 특수기호.
세윤.
세윤.
출발 느낌표 빡. 비디오 여행. 느낌표 빡. 하나 크게.
정답입니다. 출발 비디오 여행 정확히 맞춰냅니다. 야, 직소. 야, 직소.
내가 먹을 거야.
네가 맞췄어.
내가 주워 먹었어.
네가 맞췄어. 자, 이렇게 되면은 한해 신동엽, 김동현입니다.
아, 너무 캐캐.
자, 오늘 꼴찌 누가 나올지 모릅니다. 다음.
우리는 알겠는데 붐은 모르는구나.
아, 나는 알겠다.
저도 알겠.
김동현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여.
빠져줄게요. 빠져줄게요, 내가.
No enough.
한해.
이거 너무 너무 쉽다.
한해.
아, 그게 아니구나.
3,
동현.
아, 이거
2, 1.
너무 좋아.
여행.
알지.
실패. 동현.
동현.
됐다.
아, 너무 알죠.
오케이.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들렸다.
아이고.
Let's go.
실패. 한해. 한해.
끝내 끝내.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2.
정답입니다. 아, 야, 아, 너무 아쉽다.
두 번째.
결승전으로 갑니다. 덱스. 요게 지금 어떤 상황이었죠? 이 자리?
단호하게 거절을 할 때.
아, 천루피는 말이 안 돼요, 진짜.
No, enough. Enough. No, enough. No, enough. 라고 하는.
진짜 단호했어.
돈 달라고 막 더 달라 그래가지고.
예. 아, 신동엽. 이게 지금 김동현 씨가 사연이 있는 게 원샷으로 못 잡는 사람인데 간식에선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렇죠.
아, 이거
5년 걸리잖아요. 원샷으로 잡을 수 있고.
5년.
아, 이거 해야죠. 예. 네, 진짜 동엽이 형 못 먹는 거 보고 싶어요.
야.
5회.
어머나.
5회 차이가 납니다. 아, 완전히 멀어졌어요. 한 명 빼곤 다 먹어요.
우리는 알겠는데 붐은 모르는구나.
빠져줄게요. 빠져줄게요, 내가. 네, 진짜 동엽이 형 못 먹는 거 보고 싶어요.
오케이. 보여 주세요. 딘딘입니다. 딘딘입니다.
동현!
신 딘딘입니다.
동현!
화이트의 네모의 꿈이라고 알아요, 노래? 우리 누나들이 나를 때릴 때 엄마 아빠가 내가 소리 지르는 걸 못 듣게 하려고.
어, 진짜?
야, 개 맞은 거야! 개 맞아!
동현!
신 빨랐어요. 신.
너무 쉽다.
신이 빨랐어요. 신이 빨랐어요.
1박 2일.
뭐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디 눈치가 빨라요. 저의 호흡을 보고, 자, 호흡을 보고 지금 손을 세고 있습니다.
동생 둘이 나오는데 아시겠지?
예, 손을 세고 있어요. 지금 손을 세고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이 딱 술 먹을 시간이에요.
정답을 외치고 생각하시는 것도 있어요.
자, 얘기하면 3, 2, 1 할게요. 얘기하면 안 됩니다. 3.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아, 그래, 그쯤 됐어. 그쯤 됐어.
정답! 아, 동현.
동현.
1박 2일 3.
숫자 앞에 뭐가 있어요. 정확히 우리가 동현.
동현. 1박 2일 시즌 3.
99%.
동현!
동현.
1박 2일 시즌 4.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동엽이 형 알고 계셔. 동엽이 형은 알고 있었다고.
우리는 알겠는데
이 결과를 알고 있었다고.
아, 그냥 마지막에 폭격기였어요. 김동현 폭격기. 그러니까 신동엽 씨가 틈으로 들어오는 걸 막으려고 계속 동현, 동현. 아, 저쪽으로 멀리 돌아갑니다. 아, 돌아갑니다.
놀리려고
놀리러 갑니다. 놀리러 갑니다.
놀리려고. 잠깐 멈춰, 멈춰.
자, 놀리러 가는 거예요. 놀리러 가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